한 주간의 인천 이슈를 알아보는 위클리인천 시간입니다. 오늘도 강성옥 인천시청 대변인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자, 2025년에 열리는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이 APEC 국제회의 중에 규모가 가장 큰 회의가 우리 인천에서 열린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내년 11월 아시아태평양 경제협력체 APEC 정상회의가 우리나라에서 열리게 되는데요.
네.
그 가운데 제3차 고위관리회의와 5개의 분야별 장관회의가 인천에서 열리는 것으로 확정됐습니다.
네.
사실상 공동 개최나 다름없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네.
고위관리회의는 아시아태평양 경제협력체 산하의 각종 회의 활동을 지휘 감독하고 또 정상회의에서 다룰 의제를 구체화하는 핵심적인 회의인데요.
네.
이 가운데 인천에서 열리는 제3차 고위관리회의가 가장 규모도 크고 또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회의입니다.
네.
내년 7월 말부터 8월 중순까지 약 3주간 각국 대표단 등 약 3천여 명이 인천으로 모이게 됩니다.
네.
인천시는 다수의 국제회의 경험과 또 세계 최고의 인천국제공항 등 기반 시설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또 인천이 가진 역사, 문화 역사 역량을 선보여서 우리나라 국격에 걸맞는 성공적인 행사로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네, 참 기대되는 소식인데요. 또 인천시가 시민들의 대중교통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서 지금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먼저 인천형 광역버스 준공영제 소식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내용인가요?
네, 인천시는 10월 15일부터 인천형 광역버스 준공영제를 본격적으로 시행하고 있습니다.
네.
이 정책은 유정복 시장의 민선 8기 공약으로 코로나19 이후 버스 운송업계의 수익 적자로 인한 노선 폐지와 또 감차로 발생한 시민들의 불편을 해소하기 위한 구체적인 조치입니다.
네.
준공영제 시행 대상은 10개 운수업체의 28개 노선, 모두 201대의 차량이고요.
네.
인천시는 노사정 합의를 통해서 상생형 준공영제 모델을 구축하고 시민들의 불편을 최소화하는 데 주안점을 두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준공영제 시행 후에 좀 어떤 부분들이 개선될까요?
네, 먼저 광역버스의 운행률을 개선해서 배차 간격을 줄일 예정이고요.
네.
현재 운행률은 60% 정도인데 이걸 70%까지 끌어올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또한 잔여 좌석 알림 서비스를 도입하고 운영 대수 조정과 재정 요인의 선제적 관리를 통해 노선 운영의 효율성을 극대화할 계획이고요.
네.
특히 많은 시민들이 애용하는 M버스의 국가 관리 체계 전환을 적극적으로 추진할 예정입니다.
네.
이번 준공영제의 성공적인 시행을 통해 시민 여러분들께 더 나은 교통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노사정이 함께 힘을 모아 협력해 나가겠습니다.
네, 또 인천시 신도시 지역의 경우에는 인구 유입이 이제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데요. 이 지역의 버스 노선들을 또 신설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영종과 송도, 검단 신도시는 2020년 12월 시내버스 노선 전면 개편 이후에 30% 이상 인구가 유입된 지역으로 시내버스 이용 수요가 크게 증가한 곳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이 지역에 7개 노선을 신설해서 10월 19일부터 순차적으로 운행할 계획입니다.
네.
먼저 영종국제도시는 2개 노선 14대가 신설이 되고요. 송도국제도시는 2개 노선 12대가 신설돼서 송도 6809 주민들의 교통 불편을 해소하게 됩니다.
네.
또한 검단 신도시는 3개 노선 14대가 신설돼서 서울 지역으로의 접근성을 개선하고 또 통근과 통학 편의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네.
자세한 노선은 인천 버스정보 홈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하고요. 이번 시내버스 노선 신설로 시민들의 대중교통 이용 편의가 크게 개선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데요.
네.
향후 교통 환경 변화에 선제적으로 대응해서 시민들의 불편이 없도록 인천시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지난해 6월에 이제 재외동포청이 개청했고요. 이에 이어서 인천시에서 재외동포를 위한 소통과 교류 공간인 재외동포 웰컴 센터를 개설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반가운 소식인데요.
네.
인천시는 재외동포청 인천 개청과 더불어서 천만 도시 인천 프로젝트의 주요 사업으로 재외동포들의 소통과 교류 공간 설립을 추진해 왔습니다.
네.
이에 따라 재외동포 웰컴센터와 한인 비즈니스 센터가 10월 18일 부영 송도타워 30층에 문을 열게 됩니다.
네.
센터에는 회의와 소통을 위한 컨퍼런스 룸과 그리고 네트워킹과 휴식을 위한 라운지, 또 비즈니스 업무 등을 위한 오픈 오피스 등이 갖춰져 있습니다.
아, 네. 아무래도 인천이 재외동포들을 제일 먼저 맞이하는 이런 도시이니만큼 또 이제 기대가 더 큰 것 같고요. 센터에서 재외동포를 위해서 어떤 역할을 좀 구체적으로 담당하게 될까요?
네, 센터에서는 먼저 인천의 의료와 관광 등 다양한 분야의 정보를 제공하고요. 또 한국어 교육 그리고 문화체험 등 재외동포 참여 프로그램과 각종 전시 행사 등을 개최할 계획입니다.
네.
또한 센터 내에 설치된 한인 비즈니스 센터에서는 재외동포 경제인들과 기업을 대상으로 투자 상담과 컨설팅, 그리고 비즈니스 역량 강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요. 재외동포 기업과 인천 지역의 수출입 지원 등을 제공하게 됩니다.
네.
이번 센터 개소가 300만 인천 시민과 700만 재외동포를 연결하는 가교가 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또 시민들의 교통 편의를 위한 정책부터 재외동포들을 위한 어떠한 정책들까지 또 함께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클리 인천 오늘은 강성옥 인천시 대변인과 한 주간의 인천 이슈를 살펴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